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뷰 제이에스를 본격적으로 배우기 전에 어, 뷰 제이에스를 간단하게 맛을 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해보겠습니다. 구글에서 Vue라는 것을 검색을 하면 가장 첫 번째에 나오는 Vue 공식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로 이동을 하시면 Vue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일단 가장 첫 번째 페이지에 보이는 내용이 Vue는 Progressive JavaScript Framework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한 설명은 제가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Vue를 어, 강좌를 시작을 하면서 하나씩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저희 프로젝트에 사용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아주 손쉽게 저희 프로젝트로 가져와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Get Started라는 게 보이실 텐데요. 자, 요거를 클릭을 해보시면 하단에 내려보시면 Installation이라는 버튼이 보일 것이고요. 자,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설치를 하는 방법이 어, 아주 간략하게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우선 설치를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 CDN, CDN 방식을 통해서 사용을 하는 방법이에요. CDN 방식을 사용을 하면 이미 만들어져 있는 프로젝트, 그러니까 Vue를 사용하지 않고 순수 바닐라 자바스크립트로 만들어진 프로젝트에 Vue를 이식을 시켜서 어, 덧붙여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여기에 다양한 주소가 나와 있는데 이 중 어떤 것을 이제 설치를 해서 붙여 넣으셔도 어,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엔피엠을 통해서 설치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엔피엠은 Node Package Manager로서 Node.js를 통해서 Node.js를 설치하면 함께 설치되는 Node Package Manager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고 저희 프로젝트로 설치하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에는 Vue에 필요한 기능들이나 아니면 뒤에서 반드시 필요한 webpack이나 Babel 같은 것들을 직접 설치를 하고 세팅을 해줘야 되는 것이고요. Vue 씨엘아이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하는 방법도 있어요. Vue 씨엘아이를 통해서 설치를 하게 되면 Vue에서 필요한 나머지 라이브러리들을 자동적으로 세팅이 된 채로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기 때문에 Vue를 직접 설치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손쉽게, 초급자 입장에서 조금 더 손쉽게 어, 설치를 하고 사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는 프로젝트 폴더로 이동을 하셔서 새 폴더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Vue intro라고 파일 이름을 지었고요. 자, 여기에 엔터를 치신 다음에 어, 이 상태에서 CMD 창을 열어서, 콘솔 창을 열어서 Visual Studio Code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기준으로 여기 주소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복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복사를 하시고 네, command 네, 윈도우 R키를 눌러서 씨엠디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맥이신 분들은 Spotlight 검색에서 터미널을 검색하셔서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command 창을 하나 열 거고요. 씨엠디를 통해서 command 창을 열었습니다. 자, 그리고 방금 복사한 cd 그리고 방금 복사한 내용을 붙여 넣어 주시면 해당 폴더로 이동이 되고요. 자, command line에서 Visual Studio Code를 여는 방법은 코드 한 칸 띄우고 점을 눌러 주시면 해당 폴더에서 Visual Studio Code가 이런 식으로 열리게 됩니다. 자, 가장 첫 번째로 할 거는 일단 일반적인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을 만들어 줄 것이고요. 네, boilerplate를 작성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vue, vue intro라고 타이틀을 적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해당 내용을 열기 위해서 에이치원 태그에 hello vue라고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live server를 열어주시면 화면이 나오겠죠. 이렇게 화면을 띄워서 저희가 작성하는 내용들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아까 전에 스크립트를 Vue 사이트에서 복사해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이 스크립트 태그를 복사를 하셔서 이 중에 어떤 걸 복사하셔도 되는데 첫 번째 걸로 해볼게요. 네, 첫 번째 거를 복사를 하셔서 저희 header 태그에 head 태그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Vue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상단에 Vue 라이브러리를 CDN 방식으로 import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바로 변수에 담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const app은 new vue라고 해주시고요. 여기에 중괄호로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안에 property로 엘이라는 속성을 적어줄 건데요. 자, 여기서 엘이라는 것은 element의 뜻이고요. 자, Vue는 single page application이기 때문에 single page application이기 때문에 div 태그, div 태그 또는 모든 것을 감싸는 태그 하나에 어, 모든 내용이 다 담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div 태그의 아이디를 app이라고 일단 주도록 할게요. 자, 이 div 태그의 id app을 줬고 여기에 id app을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뜻은 뭐냐 하면 저희가 작성할 모든 Vue 태그의 스크립트들이 저희가 작성할 Vue의 모든 스크립트와 기능들이 이 div 태그 안에서 다 작동을 하게 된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렇게 하면 Vue를 사용할 준비가 완료가 된 거예요. Vue를 사용할 때 아주 기본적인 기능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div 태그 안에 제가 에이치 원 태그를 하나 작성을 하고요. 여기 안에 hello Vue라는 글자를 다시 한번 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Vue에서는 저희가 변수나 어떤 데이터 같은 것들을 관리를 할 때 데이터라는 property 안에 작성을 하게 돼요. 원래 이 데이터라는 것은 함수 형태로 return을 시켜주는 방식으로 작성을 하기를 권장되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그냥 object 형태로 작성을 해볼게요. 데이터 안에 저희가 사용할 어, 변수들을 작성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에 이름을 scalper라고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면 아무런 변화가 없겠죠. 에프 십이 번을 눌러서 콘솔 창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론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이제 이 데이터를 이 앱이라는 곳에 사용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사용하냐 하면 뭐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일단은 mustache 문법을 사용을 할 거예요. 중괄호 두 번을 사용을 하는 이 mustache 문법을 통해서 이 데이터를 화면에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안에 선언된 이 property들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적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저장을 해보면 hello scalper라고 저희가 데이터에 선언한 내용이 화면에 아주 손쉽게 연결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자바스크립트로 구현을 해야 했다고 하면 변수의 값을 돔을 불러와서 에이치 원의 태그에 hello 더하기 변수 이런 식으로 inner text를 걸어주는 그런 작업들을 했어야 되는데 Vue를 통하면 아주 손쉽게 변수를 화면에 보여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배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framework 또는 네, framework라고 할게요. 자, frameworks, frameworks라고 변수를 하나 선언을 하고요. 데이터 안에서 값들을 선언을 할 때는 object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콤마로 구분을 해 주셔야 됩니다. framework는 어, 배열이고 세 개의 값을 가진 배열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act와 Vue와 Angular 이렇게 세 개의 배열을 준비를 했고요. 이 배열을 화면에 표시하기 위해서 div 태그 안에다가 이 배열을 한번 mustache 문법을 똑같이 사용을 해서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면 이런 식으로 배열 그 자체가 그대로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배열을 저희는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화면에 리스트 형태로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리스트 형태로 보여주고 싶어요. 저희가 리스트를 markup 할 때는 UL 또는 오엘을 사용할 텐데요. 번호를 주기 위해서 올이라는 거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냥 유엘에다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ul 태그를 작성을 해주시고 네, 엘아이에다가 엘아이에다가 이 배열을 반복을 시켜서 출력을 할 거예요. 반복을 시킬 때는 저희는 directive라는 것을 사용을 하는데요. 바로 브이포라는 directive를 쓰게 속성처럼 에이치티엠엘의 속성처럼 추가를 해주실 수가 있어요. 여기에 어떤 것을 출력을 할 거냐 하면 frameworks라는 데이터에 선언된 내용을 출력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반복문을 돌릴 때는 이 배열과 배열 안의 원소를 파라미터로 넘겨줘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하나의 원소가 아이템이라고 이름을 짓고 in framework, framework 안에 들어있는 아이템들이라고 이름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이템이라는 것은 저희가 임의로 네이밍을 한 것이기 때문에 아이템이 아니라 F 뭐 이런 식으로 작성하셔도 되고요. 컨벤션에 따라서 저는 framework 단수형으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엘아이에는 엘아이에 출력돼야 될 내용은 바로 이 파라미터 하나하나의 요소가 되겠죠. 자, 이렇게 framework를 작성을 하시고 s가 아니라 저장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리스트가 손쉽게 출력이 되었습니다. 자, 요 div 태그는 삭제를 하고요. 다시 저장을 하면 리스트가 깔끔하게 나오겠죠. 여기 안에 어, 배열의 원소가 뭐 수십 개가 있던 자동으로 이런 식으로 손쉽게 반복문을 출력해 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을 보면 저희가 순수 자바스크립트로 구현을 했을 때랑 상당히 편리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input 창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input 창, input 창에는 텍스트를 입력하는 input 창이고요. 이 input에 입력되는 value 값, input의 value 값을 view에 선언된 데이터와 연결시킬 수가 있습니다. 바로 v model이라는 directive를 사용을 하게 되면 이 데이터와 연결이 되는데 데이터 어떤 값이랑 연결을 할 거냐면 name이라는 값과 연결을 할 거예요. v model을 name으로 걸면 이런 식으로 scalper가 데이터에 선언된 scalper가 화면에 mustache 문법에 의해서도 출력이 되고 v model에 의해서 input 태그와 input 태그의 value에 연결이 됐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binding이라는 것이 되었기 때문에 input의 작, input의 값이 변경될 때마다 이 name이라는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상태값이 변동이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여기에 제가 값을 삭제를 할 때마다 네, 여기에 연결된 binding이 연결된 데이터 값도 함께 변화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상당히 멋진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저희가 자바스크립트로 구현을 한다고 하면 input에 이벤트를 걸어서 input 이벤트가 발생할 때마다 그 값을 읽어서 에이치원 태그에 inner text를 계속 걸어주는 그런 역할들을, 그런 코드들을 작성을 해야만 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아주 간단하게 Vue의 장점들과 Vue의 데이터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실 이 데이터는 아주 작은 부분이고 뒤에 배울 내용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 정도까지만 이런 것이다 라는 것 정도만 알려드렸고, 다음 시간에 본격적으로 Vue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